시신을 입관하고 하관할 때 보면 안 되는 사람이 어떤 사람들이냐면 임산부, 결혼을 앞둔 사람, 사업을 새로 하려고 생각하는 사람, 그리고 띠가 있어요.
나이도 있나요?
나이가 아니고 띠. 예를 들어서 죽은 사람이 쥐띠면 들이 보면 안 돼요.
선생님, 시신 이제 입관 하관 시에 그걸 보면은 안 되는 사람이 있나요?
네. 네. 있어요.
어떤 사람들이?
이것도 정말 중요한 거거든요. 그냥 미신이라면 그냥 미신이라고 생각을 해도 상관은 없지만, 네, 지켜야 할 거는 꼭 지켰으면 좋겠고요. 미신이 아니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요거 조금 참고해 줬으면 좋겠어요. 자, 시신을 입관하고 하관할 때 보면 안 되는 사람이 어떤 사람들이냐면 임산부들이 특히 보면 안 좋고요. 그리고 결혼을 앞둔 사람, 그리고 사업을 새로 하려고 생각하는 사람, 그리고 좋은 일을 앞두고 제 집안의 경사를 앞두고 초상이 났다고 해서 거기를 가서 이제 입관과 하관을 보시는 분들이 있단 말이에요. 이제 그런 분들은 안 보시는 게 맞고요. 삼재가 들어오시는 분들 특히 아무리 내 식구지만 삼재가 들어오신 분들이 있단 말이에요. 그래서 그분들도 안 보시는 게 맞아요. 대충 이런 사람들이 입관과 하관을 보면 안 돼요. 그러면 띠가 있어요.
나이도 있나요?
나이가 아니고 띠.
띠로만 있나요?
네.
네.
자, 죽은 사람이, 예를 들어서 죽은 사람이 쥐띠면 임진생, 병진생, 무오생들이 보면 안 돼요.
네.
그리고 소띠, 축생들이 죽었어요.
네.
그러면 원숭이, 개, 돼지띠들이 보면 안 돼요. 아무리 자기 피부치라도. 자, 그리고 범띠생이 죽으면 갑자생, 그리고 정해생, 계묘생들이 보시면 안 돼요. 입관하고 하관을. 그리고 토끼띠 사람이 돌아가시면 을해생, 병자생, 정축생들이 또 보면 안 돼요. 자, 그리고 용띠가 돌아가셨어요. 용띠가 돌아갔으면 을사생, 갑인생, 임술생이 또 보면 안 돼요. 자, 뱀띠생이 돌아가셨어요. 소띠, 토끼띠, 닭띠들이 보면 안 돼요. 그리고 말띠생이 돌아가셨으면 기축생, 기해생, 계축생, 계해생들이 보시면 안 돼요. 이런 식으로 나가는데, 자, 예전엔 자기 엄마지, 엄마가 돌아가셨는데 입관하고 하관하고 다 보고 나서 집에 왔는데 한 며칠은 괜찮았대요. 근데 자꾸 몸이 시름시름 아파서 병원을 갔더니 폐에 물이 찼다 그러더래요. 그런데도 약을 먹어도 효험이 없더라네요. 근데 그게 시간이 이렇게 한 달이 좀 넘었어요. 상문주당이 걸렸다고 하더래요. 거기 가서 무슨 행위를 했대요. 했는데도 낫질 않아서 다시 온 거예요, 저한테. 내가 그래서 아니 보면 안 될 걸 보셨어요 이랬더니 자기는 그런 적이 없대요. 근데 보면 안 될 걸 본 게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. 특히 돌아가신 분도 괜찮아요 했더니 자기 엄마 얘기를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무슨 띠냐고 했더니 요 띠에 속하더라고요. 이제 아무리 아들이라도 보면은 이렇게 주당이 걸릴 수가 있고 몸이 아플 수가 있어요. 저는 그냥 미신이라고 생각하면 그냥 미신이에요, 이것도. 근데 예방하는 차원에서 요 내용은 조금 참조해 줬으면 좋겠어요.